만약에 구독한다면, 네가 구독한다면. 어, 원래 버킷리스트를 하려고 그랬는데, 버킷리스트의 의미가 그, 그 뭐지, 로빈훗 같은 거 보면 이렇게 목에다가 그걸 걸죠. 이렇게 그 사형시키기 위해서 오라라 그러나? 목에 이렇게 줄을 걸고, 어, 그 바스켓, 우리 소위 말하는 그 물 퍼내는 양동이 같은 거 위에 이렇게 사형수를 올려놨나 보죠. 그래서 그 양동이를 발로 차면 이제 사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형수가 마지막에 남기는 말, 뭐 이런 약간 그런 의미가 있어서, 어, 만약에 if로 주제를 뭐 바꿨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무인도에 혼자 뭐 사고든 뭐든 그냥 어떻게든 어떤 식으로든 혼자 간다면 뭘 가져가겠습니까? 일단 뭔가, 어, 김병만 씨 나오는 정글 보면 나 칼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정글도. 어, 정글도는 어떻게 생겼냐면, 어, 그 뭐지, 회칼보다 좀 길다 그래야 되나? 어, 약간 그 약간 중국 칼같이 약간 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어떤 부엌칼보다 한 세 배 정도 긴. 예, 그래서 이거 나무 가지 정도는 그냥 한번 쳐버리면 이렇게 쑥쑥쑥 잘린 정도. 어, 한 손도끼 정도 길이 되는, 어, 칼입니다. 정글도 같은 게 있으면 나무가지 같은 게 좀 쉽게 잘리겠죠, 그죠? 불이 있어야 되니까, 불이 있어야 뭘 익혀 먹죠, 그죠? 라이터 같은 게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고, 물이 있어야 되니까 물을 이렇게 끓여서 증류해서 먹으려면 이렇게 큰 솥이나 큰 주전자 같은 게 하나 있어야 되겠죠. 큰 솥보다는 주전자가 나을 것 같기도 하고, 큰 주전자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입구에다가 그 비닐 같은 거 이렇게 대놓고 물을 팔팔팔팔 끓이면, 어, 증류수가 나가서 그 바닷물을 먹게 되면 사람이 그 계속 먹게 되면 죽죠. 어, 그렇기 때문에 증류를 해서, 어, 하면 소금도 얻을 수 있고, 어, 물도 얻을 수 있고, 그래가 식히면 찬물에 이렇게 그 증류된 물을 식히면, 어, 그게 되죠. 그 증류수가 되죠. 그래서 먹어도, 어, 괜찮을 겁니다. 또 그렇게 물을 확보를 해놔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그 정글, 그 정글 보면 모기가 엄청나게 물어 뜯죠.
그래서 어, 바지 좀 질긴 바지, 어, 정글 나뭇가지에 끓켜도 피부가 손상되지 않을 정도의 어떤 질긴 어, 청바지 같은 게, 청바지나 이렇게 좀, 어, 몸을 이렇게 칭칭 동여맬 수 있는 약간 촘촘한 뭐 이중 삼중에 그게 되는 그런 옷 같은 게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어, 무인도라 해도 뭐 어느 지, 어느 무인도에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열대지방 무인도라고 가정을 하고, 어, 방수가 되는 침낭, 좀 괜찮은 침낭이 하나 있어야 되겠죠, 그죠? 밤에 추울 수 있으니까 침낭이 하나 있어야 되겠죠, 그죠? 어, 그, 이거만 있어도 생존할까요? <laughs> 최소한의 아마 다섯 가지 정도만 가져갈 수 있다면, 어, 이 정도만 있으면, 어, 어떻게 이렇게 나무 줄기 끊어가지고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여기 섬이면 해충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섬에는 해충들이 잘 없는 걸로, 모기나 이런 게, 어, 정글 같은 데는 있는데, 어, 만약에 무인도가 그 조그맣게 고립돼 있으면 원래 그 모기가 거기까지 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어, 울릉도나 이런 데 가면 그 없다 그러죠. 뱀하고 모기가 없다 그러죠. 어, 그 건너가기가 누가 이렇게 사람의 짐칸에 이렇게 실려가지고 그 옮겨지지 않으면, 어, 뱀이 헤엄을 쳐서 한국 그, 어, 한국에서 그, 그 육지에서 섬으로 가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거의 없답니다. 물론 바다뱀 같은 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어, 지상의 뱀은 없답니다. 모기도 없고 파리도 없고 그렇다고 하더군요. 어, 어, 무인도이기 때문에 뭐 그 한다 치고, 교체 가능, 교체를 한다면 요중에 뭘 바꿀 것인가, 그죠? 근데, 어, 부엌칼 뭐 도끼 정도, 정글도 대신 도끼, 어, 침낭 대신 텐트, 뭐 약간 이제 조리하려면 이제 부엌칼 같은 거, 맞는 그 부엌칼 쓸만한 거, 그런 거. 어, 그리고 태양광 충전 노트북 요런 게 있으면, 그죠? 낮에 충전해서 뭐 한두 시간 정도 할 수 있겠죠. 어, 그리고 여자, <laughs> 여자는 뭐, <laughs> 그죠? 여자는 옵션이고, 근데 뭐, 어, 근데 여자를 싫어하는 사람도 뭐 있을 수 있으니까, 남자를 좋아하는 사람도 <laughs> 있을 수 있으니까, 그죠? 뭐 여자 한 명 정도, 만약에, 어, 아리따운 여자가, 만약에 본인은 혼자 무인도에서, 어, 구조를 기다리고 있는데, 어, 아리따운 여자가 또 한 명 어떻게 발견을 했습니다. 어떡하실 겁니까? 그냥 되게 이쁘면 되게 이쁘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아, 뭐 슈퍼 모델급이나 뭐 탤런트나 뭐 이런 되게 이쁜 여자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 건지. 어, 이런 류의 영화는 되게 많죠. 그 푸른 산호초라는 어, 영화도 어, 있었고, 어, 또 그 무슨 비행기 같은 거 타고 가다가 조난당하는 영화도 있었고, 어, 또 뭐 있더라. 그 파라다이스라는, 어, 그건 섬은 아니었는데, 어, 파라다이스라는 그런 영화도 옛날 영화, 좀 더 옛날 영화죠, 그죠? 푸른 산호초, 파라다이스는 다 옛날 영화입니다. 어, 그리고 어, 또 뭐가 있었죠? 이 무인도 그, 그 뭐지, 톰 행크스 나온 거, 그거는 그냥 혼자 있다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보다는 어, 남자 여자가 만나는 쪽으로 <laughs> 어, 그런 류의 로맨스 영화. 대부분 그런 영화를 보면 어, 이렇게 잘 하죠. 뭐 이렇게 썸을, 썸 이상의 어떤 그런 걸 하죠. 왜냐면 약간 아무도 없기 때문에 뭐, 그죠. 어, 일단 좀 뭐 트러블이 있긴 하지만 결국엔 어, 사랑을 나누고 음, 좋게 이렇게 어, 로맨틱하게 흘러가죠. 대부분은. 이거 보면 이렇게 어, 나무를 잘라서 집을 짓고, 어, 근데 가장 큰 문제는 만약에 둘이 남녀가 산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아, 그 푸른 산호초라는 영화를 보면 문제는 그렇게 하고 이제 어, 둘이 뭐 알콩달콩하게 사는 건 괜찮아요. 나중에 이제 아기를 놓게 되면 아기를 이렇게 어, 임신을 하고 이제 아기를 놓는 과정이 참 약간 난감합니다. 그렇다고 애를 안 놓을 수도 없고, 그죠? 그런 것만 뺀다면, 음, 그죠? 그 애기 놓을 때 조금 그렇습니다. 그렇, 전문 병원에서 안 놓고 그냥 이렇게 놓으니까 약간 조금 보는 사람 입장에서 야, 저런 상황이 되면 어떨까? 어, 좀 그렇겠죠. 그 남편 애를 받아야 되는데 그거, 그런 것만 빼면 뭐 나머지는 다 괜찮을 것 같아요. 둘 재미, 재밌을까요? 둘이 살면. 근데 또 여자가 되게 이쁘다면, 그죠? 여자가 그, 아, 브룩실즈, 아, 푸른 산호초는 브룩실즈가 있었고, 투는 밀라 요요비치인가? 뭐 그 여자가 있었는데, 그 당시 푸른 산호초 나왔던 브룩실즈 정도의 미모라면 둘이 사는 것도 <laughs> 그죠? 그 여러분 궁금하시면 푸른 산호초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렇게, 어, 그정, 그때 푸른 산호초 출연했을, 출연했을 당시에 그 브룩실즈의 미모라면 참, 뭐, 굳이 뭐 구조될 필요가 있겠나 싶기도 하고. <laughs> 그죠?
그 요즘 이 김병만 씨 나오는 정글을 이렇게 보면 나도 저렇게 가면 과연 저렇게 할 수 있을까? 과연 저렇게 야자나무를 따고 따서 물을 확보를 하고 식량을 확보를 하고 그 독초인지 모르고 잘못 먹었다가 막 마비 오고 이런 걸 그렇게 내가 어떻게 극복을 할 수 있을까? 뭐 그런 생각, 그런 생각을 많이 보면 참 해봅니다. 근데 참 김병만 씨 잘하죠, 그죠? 그 제작진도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물론 그 전에 그 미국의 무슨 와일드인가 뭐 하는 뭐 그런 시리즈가 있었는데 뭐 그런 거 좀 비슷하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보면 닭 같은 거 화살로 잡아가지고 털 벗겨서 막 잡아먹고 이러잖아요. 그런 거 보면 저걸 어떻게 저거 그 가끔 유튜브에 이렇게 보면 그런 거 있습니다. 이렇게 토끼 같은 거 잡아가지고 어, 그러니까 총으로 이제 사냥을 해서 잡아가지고 이렇게 어디 걸어놓고 칼로 이렇게 가죽을 벗기는 뭐 그런 게 가끔 이렇게 나오는데, 어, 과연 내가 저렇게 할 수 있을까? 과연 저런 상황이 되면 내가 저렇게 할 수 있을까? <laughs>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또 보면 어, 가죽을 그 왜 무슨 게임 같은 거 보면 그 파크라이, 파크라이 그 원시시대, 파크라이 그 원시시대 나오는 게임 같은 거 보면 이렇게 막 뒤적뒤적 거려 가지고 가죽, 그 가죽을 가져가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걸 실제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거 보면 생존술, 그죠? 군대 가면 그런 거 배우죠. 어, 식량이 떨어졌을 때 산에서 칡해 먹고 이런 거, 더덕해 먹고 칡해 먹고 이런 거, 어, 그게 독천지 아닌지 그 먹는 거, 뭐 그런 거 조금 배우긴 합니다만, 어, 여러분들은 여기서 뭐 추가를 할까요? 혹시, 어, 관심 있으신, 보고 관심 있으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본인은 어떤 다섯 가지를 갖고 간다면 어떤 조합으로 갖고 갈지. 일단 여자는 제외하겠습니다. 일단 여자는 제외를 하고, 어, 어떤 걸 가져가실지. 라이터는, 어, 제가 보기에는 좀 생각을 해봤는데 지프 라이터 스타일이 있고, 어, 그 우리 그 일회용 가스 라이터 같은 게 있는데, 지프 라이터가 좋을까요? 가스 라이터가 좋을까요? 근데 가스 라이터가 훨씬 더 오래 갈 것 같아요. 지프 라이터는 계속, 지프 라이터가 내구성이 좋긴 한데, 어, 이게 그 기름이 빨리 날아가 버리죠, 그죠? 휘발이 되어 버리죠. 제가 보기에는 지프 라이터 종류보다, 어, 우리 그 일회용 가스 라이터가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 불을, 어, 이렇게 해서 계속 안 죽이고 살려놔야죠, 그죠? 계속 그 어떤 이렇게, 어, 밑불이라도 살려놓고 정말 불이 완전히 어떻게 해서 완전히 꺼졌을 때만 라이터를 써야 되겠죠.
그 옛날 원시 시대에는 어, 불을 꺼뜨리면 예, 굉장히 그, 어, 난감했겠죠, 그죠? 굉장히 귀하게 불을 얻었을 텐데 옛날 라이, 그 원시 시대는 라이터가 없었을 테니까, 그죠? 물론 이렇게 그 나무 같은 거 비벼가지고 하긴 하던데 어, 힘들겠죠. 그, 그 김병, 김병만 씨 정글 봐도 그 나무 비벼가지고 불 내는 게 한참 걸리는데, 그죠? 이게 힘들죠. 라이터 붙이면 금방 되는데 증류, 증류를 해야 되고, 그죠? 좀 재미없나요? <laughs> 음, 약간 지루하게, 아, 지루한가? 음, 여러분의, 어, 무인도에 가게 된다면 어떤 걸 가져가고 싶으신지 다섯 가지. 어, 시청, 만약에 이 영상을 시청하시, 시청하셨다면, 어, 본인의 조합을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